어떻게 보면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맛 밸런스로 봤을 때는 가장 그래도 제 오늘 먹었던 것 중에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치맥 리더스 5기 신유정 송다은입니다.
심지에
현재 저희가 도착해온 이곳은 교촌 F&B R&D 센터라고 하는데요. 저희 리더스들이 만든 특별 소스를 testing해보고자 이곳에 왔습니다. 그럼 저희 리더스가 만든 특별 소스를 testing해보고자 특별한 분들을 모셨는데요. 바로 교촌 F&B의 R&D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앞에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R&D 센터 외식개발팀 공영규 담당.
이충영 책임입니다.
네, 그럼 R&D 팀은 어떤 업무를 하고 계신가요?
이곳 R&D 센터에서는 제품 기획에서부터 개발, 이제 출시까지 이제 수반되는 업무들을 수행하는 곳인데요. 그 이외에 제품에 대한 리뉴얼, 그리고 식품법 개정에 따른 이제 이슈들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해결하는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testing하러 가볼까요?
네, 좋습니다.
와! 네, 그럼 소스를 시식하기 전에 저희가 만든 소스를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만든 소스는 샤인콤 소스라고 하는데 저는 샤인머스켓을 베이스로 한 치킨입니다. 이 샤인머스켓이 보통 상큼하고 달콤한데 저는 이 상콤은 레몬즙으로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달콤은 샤인머스켓과 물엿으로 활용해서 졸여가지고 만든 과일 치킨입니다.
제 소스는 간스 소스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전통 양념인 간장과 서양 고추냉이인 horseradish가 조화를 이루어서 짭조름하면서도 찡한 매력이 있는 소스입니다.
네, 제 소스는 호릉 소스인데 호떡의 달콤한 맛과 누룽지의 바삭 고소한 맛과 치킨의 담백한 맛이 조화를 이루어져 세 가지 조화를 이룬 치킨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그럼 어떤 거 먼저 먹는 게 나을까요?
저는 제일 먼저 제 거 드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맛보도록 할게요. 일단 조금 아쉬운 게 농도 부분이 조금 걸려요. 단순히 졸이기만 한다고 농도가 생기는 건 아니고, 보통 이제 물엿을 많이 첨가한다거나 설탕을 넣는다거나 그런 방법도 있지만 식품 첨가물을 활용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보면은 농도가 안 나오다 보니까 튀김옷이 되게 많이 불어 있어요. 맛 자체는 샤인머스켓 쓴 것 자체는 되게 좋은 시도였다고 생각됩니다.
일단 저도 제일 아쉬웠던 게 소스 농도 문제였어요. 아무래도 농도가 굉장히 묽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소스를 부었을 때 바삭함을 유지 못하고 눅지는 그런 문제점이 발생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농도만 조금 잡으면은 조금 개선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상큼한 맛에 비해서 단맛이나 짠맛이나 이런 다른 맛들은 많이 안 느껴져요. 그래서 이제 맛의 밸런스가 조금 더 맞았으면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은 이거 먼저 시작할게요.
일단 은은하게 약간 계피향 나는 거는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일단은 단맛이 매우 강해요. 그래서 조금 많이 먹을수록 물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그리고 누룽지가 너무 잘게 부셔져 있다 보니까 튀김옷이랑 같이 먹었을 때 굉장히 단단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차라리 좀 가니쉬 느낌으로 그냥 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네.
요 누룽지도 직접 만든 거예요?
시판 거 사서 손으로 다 부셨습니다.
지금 먹어봤을 때 단맛이 강한 것 외에는 뭐 솔직히 부족한 맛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단맛을 좀 잡아주려면은 뭐 매운맛이면 좋겠는데 솔직히 요 컨셉의 제품 컨셉의 매운맛은 그렇게 어울리진 않을 것 같아요. 한식적인 요소 뭐 간장을 쓴다던가 아니면 좀 다른 단짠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저는 일단 맛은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horseradish를 아까 사용하셨다고 했는데 향은 은은하게 나긴 하는데 좀 더 특징을 주려면은 조금 더 함량이 높아지면은 아마 제품의 특징이 더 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Horseradish 같은 경우에 보통 이제 약간 노란빛이나 이제 흰색빛 많이 띄고 있잖아요. 간장 들어가고 나니까 지금 먹었을 때랑 겨자 맛인지 horseradish 맛인지 솔직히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네. 또 뜨거운 상태에서 소스를 버무렸을 때 아무래도 코를 찌르는 게 조금 더 세긴 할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은 좀 재밌게 다가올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좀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맛 밸런스로 봤을 때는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좋겠다.
네, 그럼 대구 치맥 Festival 리더스 5기와 함께 소스 testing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우선 학생분들이 선호하는 재료나 맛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알 수 있어서 좋았고요. 세 제품 다 뭐 아쉬움은 있었지만 또 맛있게 먹어서 즐거웠던 하루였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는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은 시간이 지나면서 젊은 친구들이 뭘 좋아하는지는 찾아보긴 해도 직접 이제 경험해 보기는 좀 힘들거든요. 근데 아까 얘기했던 뭐 과일 치킨이지만 제가 생각했던 과일 치킨은 그동안 뭐 예전에 나왔던 뭐 신호등이라든가 그런 이제 색깔류의 치킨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과일 원물을 썼다는 것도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보통 이제 겨자라는 아이템은 많이 알고 있지만 뭐 horseradish를 이제 직접 사용했다던가, 그리고 뭐 누룽지 같은 경우에 외에도 단맛을 이제 뭐 호떡 믹스 형태로 좀 같이 줬다는 거, 그 부분도 재밌었고요. 그거랑 같이 이제 향료를 썼다는 거, 그것도 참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너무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 교촌 F&B R&D 센터에서 대구 치맥 Festival 리더스 5기와 소스 tasting을 해보셨는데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 이상 치맥 리더스 5기 신유정
심지에
송다은.
이충영.
공현규.
이었습니다. 안녕. 안녕.